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범쿠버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집 앞에서 걸어서 한 십 초, 십오 초만 가는 한국 식당이 있는데 어, 제가 여기 한 이 년 살면서 거의 한 번을 못 가봤어요. 근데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도 함께 따라와 보시죠. 저희 집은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이 아파트인데, 네, 제 차도 여기 있고요. 그 집이 저쪽에 있고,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갈 곳은 네, 걸어서 십 초, 십 초만 갑니다, 여러분. 십 초. 야, 네, 바로 코너를 돌아서 여기 가시면, 야, 캐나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지금 여섯 시 반, 일곱 시가, 아, 일곱 시가 넘었는데도, 어, 날씨가, 아, 해가 지지 않았어요. 지금 일곱 시가 넘었는데도 해가 지지 않아서, 와, 밴쿠버 날씨가 좋네요. 네, 가시다 보면 오른쪽에, 네, 윙스가 있고, 윙스 보시면 저희가 갈 곳은 여기입니다. 네, 로고가 보이시죠? 어, 무단횡단하면 안 되죠? <laughs> 횡단보도인데 이제 저희가 갈 곳은 저기입니다. 두부 코리아 레스토랑. 보시면 두부 코리아 레스토랑. 가게 안 인테리어는 굉장히 깔끔하고 한국풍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친근함을 주었습니다. 두부 레스토랑은 순두부찌개 전문점인데 메뉴가 많아서 살짝 놀랬습니다. 저희는 우선 마늘 삼겹살 구이를 시켰고요. 순두부찌개 전문점에 온 이상 해물 순두부도 시켰습니다. 저희 주, 저 주문, 주문할게요. Uh, can I get the, uh, this one? Yep. And uh, 물냉면?
Do you want a plain or spicy?
Uh, you don't like spicy, right? Uh, plain, please.
Anything else?
Uh, and I want soju. Yeah.
Soju, sure.
And I want beer.
Beer?
Yeah.
Do you guys want a coke honey or cash? Cash, please. Cash?
Okay.
Anything else?
Yeah. Thank you so much.
That's it.
Yeah. Can I keep this one? Yep. Thank you.
물냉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반 물냉면이었고 동치미가 올라가 있었습니다. 이야, 마늘, 삼겹살, 석쇠구이. 소리가 빠지면 섭섭하죠. 삼겹살은 여느 식당에서 장난치듯 얇은 삼겹살이 나온 게 아니고 두꺼운 삼겹살로 조리를 해주셨습니다. 순두부찌개를 시키면 이 돌솥밥을 주시는데 이 또한 두부의 큰 매력이었습니다.
돌솥밥에 물 부어드릴까요?
네. 이거만 찍을게요. 얼굴 안 나왔어요.
아, 네, 괜찮아요.
네. 물 보셔도 돼요. 순두부찌개는 계란을 직접 넣는데 뜨거울 때 넣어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와, 야, 야, 트윈스야, 트윈스. 야, 트윈스야.
돌솥밥의 묘미는 누룽지 아니겠습니까? 보리굴비는 없었어도 마늘 석쇠 삼겹살하고 먹으니까 구수하고 아주 맛이 좋았습니다. 소화까지 잘 되는 그런 기분. 순두부찌개도 순두부와 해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. 새우 크기 보세요. 이야. 여러분, 오늘 두부에서 순두부찌개 어떠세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